굳건한 믿음의 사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축복 속에 굳건하게 선 믿음의 주인공인 줄 믿습니다. 특히 사도행전 2장 41절 42절에 보니까 그들이 다 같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오로지 힘쓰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대로 마가다락방에 모인 이 성도들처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사모하면서요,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집중으로 하나님 앞에 그 말씀 속에서 기도하는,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깊이 들어가는 그런 전무후무한 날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자체가 전무후무한 거예요. 우리는 말씀을 받고 마음에 새기기는 하지만 정말로 하나님 앞에 집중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 붙잡고 들어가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잖아요. 주일날 이 날이만이라도 이게 된다면요, 그 자체가 내 인생이 전무후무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진짜 전무후무한 기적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는 교회에 가는 것만 해도 전무후무한 사건이라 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평생 교회를 한 번도 안 갈 줄 알았는데 교회를 그렇게 혐오하면서 교회를 거부했던 사람이 자기 발로 교회를 갔어요. 내 인생에 전무후무한 일이 일어났다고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정말로 내 마음에 다 붙잡고 진짜 기도 속에 들어갔다면 전무후무한 역사입니다. 예, 사람들 거의 이게 안 돼요. 그냥 물론 저 마음이 없다는 게 아니라 실제 그게 안 되는 성도가 거의 99%입니다. 거의 안 돼요. 일주일에 하루라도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게 거의 없습니다. 세상 속에는 얼마나 깊이 잘 들어갑니까? 조그만 일에 얼마나 깊이 들어갑니까? 근데 하나님 앞에 깊이 들어가는 시간은 거의 잊어먹고 살아요. 근데 그게 됐다. 전무후무한 기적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그런 날이 될 줄 믿습니다. 그 사이에 일, 사람, 또 나의 모든 만남, 관계, 환경 주어지는 겁니다. 그 사이에 그게 돼야 돼요. 말씀과 기도 속에 전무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공급받는 그 영적 소통 속에서 사람, 일, 만남, 또 공부, 이게 돼야 돼요. 이게 없는 세상 내 관계 속에 있어서는 결단코 답이 없습니다. 반드시 갈등, 문제, 다툼 올 수밖에 없어요. 사탄이 가만 놔두니까 절대 가만 안 놔둡니다.
그럴싸한 합리적인 요소로 갈등, 문제, 다툼, 전쟁, 사건 터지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없어. 제 말이 아닙니다. 한 번도 하나님께서 볼 때요, 복음 그리고 이 말씀, 복음의 말씀과 기도, 여기에 흐름 속에 있는 사람은 단 한 번도 세상의 갈등과 문제 속에 쓰러진 자가 없어요. 그렇다니까요. 우리는 영적으로 가야 됩니다. 아무리 사람이 뭐 인성이 좋고 배움이 많고 뭐 돈이 많고 성공한 사람이라 하고 모델적인 어떤 그런 이 뭔가 본받을 만한 인격을 가졌다 할지라도요, 이 영적인 이 상태가 안 되어져 있으면 반드시 그 개인은 나중에 문제 온다니까요. 이걸 우리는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행전 2장의 41절 42절 보면은 마가다락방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한 게 이거예요. 제일 먼저 한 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이 말은 하나님 주는 말씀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떡을 떼며 계속 포럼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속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만남이 이루어지고, 그때부터 일이 열리고, 그때부터 내 걸음이 달라지고, 그때부터 내 생각, 모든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삶이. 거기서 이루어져야 정상인 겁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뭐냐면 신기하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치유가 일어나요. 나의 안에 나도 몰랐던 영적 문제가 치유가 돼요. 거의 모든 사람들은 전부 뭐냐면 남 탓을 하거든요. 나라 탓하고 대통령 탓하고 너 때문에 그러고 자기는 이 완전하지도 않은 줄 알면서도 늘 문제 제시를 상대에게 하거든요. 근데요, 신기하고요. 그게 치유가 돼요. 아, 문제는 문제가 아니구나. 문제는 뭐냐? 내가 언약 속으로, 복음 속으로 깊이 들어가면서 기도하며 하나님 주는 힘을 얻는 중요한 기회구나. 문제는 문제 아니다. 문제는 이미 그리스도께서 끝내버렸어. 그런데 내게 있는 문제는 뭐죠? 그리스도도 다시 또 내게 있는 문제를 끝내는 시간표예요. 끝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해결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거 하나님이 해결하시면 되지 내가 해결하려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그 문제 하나가 해결되면 나는 자유로울 것 같죠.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요. 또 다른 문제가 나를 공격해와요. 반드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는요, 내 생각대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은 사탄이 딱 문화를 쥐고 있기 때문에 절대 우리는 사탄을 못 이깁니다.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 속에 나의 영적 상태가 치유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고 하나님이 주는 그 은혜 속에 살면 끝나는구나. 가장 중요한 응답이 그거구나. 그러면 나머지는 뭐 하나님 다 알아서. 내가 원하지 않고 내가 생각지도 않는데 역사하셔요.
그게 진짜 응답 아닙니까? 진짜 치유 중에 치유는 뭐냐면요, 내 속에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관점, 내 개념, 나의 시각, 나의 생각, 이게 치유되는 거예요. 복음으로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다. 내 안에 지금도 그리스도이신 영, 성령이 함께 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니까 나는 아무것도 주장할 것도 없고 아무것도 고집부릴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시면 간단하죠. 그때까지 뭐냐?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기다립니까? 말씀과 기도 속에서 행복하게 기다립니다. 자, 이러면 나중에 반드시 응답이 오겠죠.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시간표가 옵니다. 반드시 오게 돼 있습니다. 안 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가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지 않습니까? 응답이 안 오는 것 같죠? 안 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완벽하게 준비하시느라고 시간을 조금 걸리는 거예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하시려고. 사람이 할 거는 적당히 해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데 하나님 적당히 없어요. 완벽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준비하고 설계하고 계시다니까요. 중요한 건 뭐냐? 내가 어디에 있냐 이거예요. 내 영적 상태가. 나는 누구냐 이 말이죠. 이 종교인처럼 불신자처럼 귀신 따라가는 사람처럼 우리의 말과 삶이 우리의 중심이 흔들리거나 가볍거나 그 생각대로 육신적으로 이 감각적으로 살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영적으로 가야지. 복음의 사람이에요. 이 축복을 누리게 되면 반드시 영육간의 서밋으로 다 서게 되는 시간표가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보고 24, 25 영혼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24 하나님의 축복 속에 누리게 되죠. 반드시 25시 나의 한계와 이 세상의 한계와 삶의 한계를 뛰어넘는 응답이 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응답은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종이짝이 아니에요. 영원한 증거가 나타나는 거예요. 교회 앞에, 후대 앞에, 역사 앞에 영원한 열매로 오게 된다 그 말이에요. 사도행전 1장에 138 언약을 붙잡은 이 마가다락방 사람들이 2장에 감람산에서 내려와가지고 마가다락방으로 모여서 말씀과 기도 속에 들어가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봤는데 이때 온 응답이요, 영원한 응답이 됐어요. 영원한 응답으로 온 거예요. 아무도 못 말려요. 응답이 안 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역사할 때는 모든 흑암 단방에 무너뜨려 버려요. 그렇죠? 여러분, 진짜 하나님 자녀라고 확신하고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이시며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이 나와 동행하시고 인도하신 걸 믿고 확신하고 또 그게 사실이라고 그것이 정말로 내가 누려진다면요, 아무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우리 인간은 우리가 뭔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착각입니다. 내가 할수록 손해입니다. 되는 것 같으나 나중에 엎어져요. 우리가 할 건 없습니다. 0.1%도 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럴 것 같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십자가 질 이유가 없어요. 뭐하러 예수님이 와서 십자가 집니까? 우리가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거 있다면 우리가 그 대가를 치러야지. 아무리 우리가 인간의 100번을 죽었다 깨어나도 대가를 치러도 전혀 우리 인생 문제 해결 안 돼요. 우리가 할 게 없다니까요. 그냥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그 신분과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를 누리기만 하면 돼요. 그게 뭡니까? 말씀, 기도, 전도. 삼문올이에요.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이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만. 아마 기도할 그걸 가지고 막 지금 주문할 필요도 없어. 생각만 해도 된다니까요. 생각만 해도. 저는 그 속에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하신 시간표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미래와 모든 것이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뭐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때 큰 전에 뜨지 못했던 눈이 떠요. 아, 이 세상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구나. 영적 싸움이구나. 나는 지금까지 혈과 육의 싸움만 했구나. 혈과 육, 내 감정, 내 주장, 내 기준 이거 가지고 싸웠구나. 다 필요 없는 거. 사탄이 볼 때는 뒤에서 박수 치는 것만 해준 거예요, 내가. 사탄이 볼 때 아주 잔치를 벌려주는 자리를 빌려주는 거죠, 내가. 눈이 딱 뜨는 거예요. 영적 싸움 해야 되는구나. 아니, 나는 영적 싸움은 하지도 못하면서 육신 싸움, 생각 싸움, 감정 싸움만 생을 걸고 했구나. 이런 바보 같은 거. 눈이 싹 뜨는 거예요. 영적 싸움 하는 겁니다. 이 영적 싸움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삼중직 그리스도이신 예수. 그 이름으로 싸우는 거예요. 내 안에 오신 나의 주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영적 싸움하는 거예요. 모든 눈에 안 보이는 흑암, 악한 영, 이 사탄, 귀신 꺾어야 됩니다. 여러분, 귀신은 완전히 밟아버려야 돼요. 이거는 영적 존재라서 죽는 존재가 아니거든요. 근데 완전히 결박시켜버려야 돼요. 완전히 밟아버려야 돼요. 이 악한 영이 지금도 활동한다니까요, 여러분. 눈에 안 보여. 이 신자도 공격해요. 왜? 복음 못 누리도록. 자꾸 육신 싸움하도록 자꾸 쑤십니다. 거기에 자꾸 넘어가요. 여러분 진짜 영적인 눈을 떠야 됩니다. 영적 싸움 해야 돼요. 영적 싸움. 나에게 갈등과 분쟁과 자꾸 문제를 가져다주는 모든 더러운 악한 영은 예수 이름으로 지금 결박을 받을지어다. 진짜 영적 싸움 하세요. 우리 가문과 나의 인생과 내 삶 속에 지금도 역사하는 방해하고 달려드는 이 악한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영적 싸움 하세요.
저와 여러분이 신분은 누리면 되고요. 권세는 사용하면 됩니다. 내가 누군가를 알고 정체성을 가지고 누리면 돼요. 그런데 우리는 신분만 있는 게 아니라 권세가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다 가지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냐면 내 이름으로 가라 그래서 내 이름으로 가서 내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가서 내 이름으로 귀신도 내쫓고 가서 내 이름으로 전도도 하고 예수님 직접 제자들에게 얘기했어요. 아니, 하늘과 땅, 바다 모든 열방 위에 뛰어난 이름, 그 이름이 우리에게 오셔서 나에게 준 권세예요. 근데 왜 그걸 우리는 사용 안 합니까? 오늘 진짜 새로운 시작이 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 엄청난 권세를 준 거예요. 이때부터요, 삼저주가 무너지는 거예요. 사탄, 지옥 배경, 재앙. 인간은 이 세 가지 영향 속에 딱 장악되어 있거든요. 사탄에 장악되어 있고, 지옥 배경 속에서 살고, 이 땅 재난, 재앙, 저주의 문화 속에 살고. 근데 이 삼저주가 박살나는 거예요. 세상 다 망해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은 특별 은총으로 역사하게 돼 있어요. 괜찮습니다. 어떤 의미로 스데반처럼 돌에 맞아 죽어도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돌이 스폰지로 느끼게 하셔요. 순교당하는 것도 행복이라니까. 아무나 순교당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천국에 가는 길이 여러 길이 있는데 멋지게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저께도 어떤 목사님과 통화하면서 얘기하는데 그런 얘기했어요. 얘는 천국에 대해서 이 세계세상에 대해서 서로가 얘기한 거예요. 나는 천국에 빨리 가고 싶은 사람이다. 근데 아직 하나님이 천국에 내가 아직 갈 수 있는 자격이 덜 돼서 아직 문을 안 열고 계시는 거다. 그러나 나는 지금 빨리 가고 싶다. 예. 그래 이제 보라면서 얘기했는데요. 사람들은 참 신기해요. 이게 뭐 이 세상에서 오래오래 살고 싶어요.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어. 그 말은 내가 빨리 죽고 싶다 이 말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 말씀 속에 복음 속에 올인하면서 살자 그 말이죠. 내가 이 세상 사는데 너무 힘들어서 에이씨 빨리 천국이나 가야지 이런 의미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사람들은 지금 지옥 배경 속에 사탄 배경 속에 재앙 배경 속에 눌려 있다니까요. 우리는 천국 배경 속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하루를 살아도 천국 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그 복음의 언약 속에 내가 흐름 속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천국 생활입니다. 하나님의 중요한 일이 이때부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거를 사실적으로 내가 붙잡고 하나님의 이 축복을 내가 체험하면서 갈 수 있습니까? 첫 번째입니다. 이 언약의, 이 복음의 언약의 말씀을 굳건하게 붙잡은 자, 확실하게 붙잡은 자, 엄청난 이 복음의 비밀을 완전히 붙잡고 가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참 역사하시는데요. 헤롯 성전, 바리새 교회, 중세 교회 하나님이 안 썼어요. 하나님이 언약의 흐름, 언약의 중심에서 빼버렸어요.
제외시켰습니다. 여러분, 굳건하게 이 복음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 언약의 역사의 흐름을 이어가셨어요. 그 하나님의 방법과 시간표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400년 동안 애굽의 노예 생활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확실한 언약을 주신 거예요. 피 언약을 주신 거예요. 피를 발라라. 양을 잡아다 피를 뿌려라. 이 모세가 400년 동안 답을 찾지 못하고 있다가 망해버리고 완전히 눌려있는 이스라엘 백성 속에 이 모세가 이 말씀 붙잡은 거예요. 피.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 그리스도 피. 그 메시아 언약, 그걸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거예요. 이거 딱 붙잡은 거예요. 이 언약을 붙잡고 굳건하게 붙잡았죠. 비겁하게 도망다니던 모세가 바로왕 앞에 가가지고 당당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준 말씀 그대로. 말하자면 영적 싸움한 거예요. 반 한 사람의 바로라고 하는 사람으로 본 게 아니라 바로 왕을 통해서 역사하는 그 배경, 지옥 배경, 사탄 배경, 재앙 배경을 본 거예요. 삼저주 속에 있는 애굽과 이스라엘을 본 거죠. 이걸 무너뜨리는 유일한 방법, 피, 십자가, 그리스도. 완전히 붙잡은 거예요. 이때 하나님은 애굽에서 완전히 해방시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해방시키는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광야 40년을 완전히 승리하는 길로 열어버렸어요. 그렇죠? 반드시 그렇습니다. 이 복음의 말씀, 이 복음의 언약을 그 흐름 속에서 완전히 굳건하게 선 자, 그 한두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복음의 언약 말씀 속에, 이 흐름 속에 있는 자는요, 천명무패예요. 천명무패. 하나님의 언약 속에, 말씀 속에 딱 굳건하게 선 자는 가는 모든 길에 다 승리한다니까요. 다 승리하게 돼 있어요. 오히려 문제 속에 있으면 더 감사한 거예요. 갈등의 일이 있다. 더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또 역사하실까 봐. 그게 기대되는 거지. 문제가 문제로 안 보이고 갈등이 갈등으로 안 보이고 사람이 사람으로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과 영적 싸움의 중요한 선두에 서 있는 자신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코로나가 많이 있고 해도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어느 정도냐면요, 아무도 없으면 길바닥에 있는 돌을 들어서라도 하나님은 기적을 여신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언약 속에 하나님의 그 축복의 복음 속에 붙잡힌 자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래요. 사탄에 붙잡힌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그 언약 속에 내가 잡힌 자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두 번째입니다. 이제 이 언약의 말씀의 내용을 정확하게 붙잡아야 돼요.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갑니다. 이 초대교회는 그리스도 이 안에 참 임마누엘 축복을 확인했어요. 땅끝까지 이르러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할 것이다. 예. 그러니까 이 임마누엘 축복을 확실히 언약을 딱 잡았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내가 어떻게 잘 먹고 잘 살까? 내 인생 어떻게 내가 행복하게 평안하게 내가 잘 설계하고 스트레스 안 받고 살까? 예, 그런 고민하지 마시고 진짜 이 고민하세요. 이게 자체가 기도예요. 승리하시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 정확한 복음을 깨닫고 이제는요 전달해야 돼요. 전달하는 자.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굳건한 믿음의 그 사람 증인이 됩니다. 가장 복음 안에 굳건한 믿음 가지고 전달할 사람이 맞다면 교회를 살리고 모든 미자립교회 살리고 진짜 모든 현장 살리고 사람 살리는 모델로 딱 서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진짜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 한 사람의 한 생명이 내 인생이 진짜 그냥 왔다 가는 그런 육신적인 삶이 아니라 나 때문에 교회를 살고 미자립교회 살리고 현장 살리고 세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이 그 속에 있는 주역이 되게 주옵소서. 진짜 기도하세요. 정확한 복음 깨닫고요. 이 일에 쓰임받는 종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진짜 여러분 기도한 대로 응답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최고의 사람이 뭐냐? 이런 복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이 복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 증거되기 위해서 정말로 마음을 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 축복하지 않겠습니까? 결론 내리겠습니다. 이 대열에 선 두세 사람만 있으면 세계를 바꿉니다. 이 대열에 선 두세 사람만 있으면 돼요. 출애굽할 때 모세, 여호수아, 갈렙 이 세 사람을 통하여 출애굽 완성했어요. 광야 완전 성공했어요. 가나안 완전히 정복해버렸어요. 이 세 사람 때문에. 여리고가 언제 무너졌냐? 라합이라고 하는 작은 여자지만 굳건한 믿음 가진 이 중요한 언약의 사람 딱 나왔을 때 여리고가 다 무너져 버렸어요. 한 사람이라도 됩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하나님은 연약하지 않습니다. 바벨론의 기적을 언제 일어나냐? 스룹바벨, 예레미야, 에스더, 에스라, 느헤미야 이런 사람이 막 일어났을 때 몇 사람이라니까요. 몇 사람. 출로마, 이 로마가 언제 무너졌냐? 초대교회 연약한 사람들이 복음 딱 붙잡고 굳건하게 서서 기도 시작할 때 거기에서 바울이라는 전도자가 제자가 나왔죠. 이런 사람들이 몇 명 나왔는데 로마가 무너진 거예요.
바리새의 교회가 로마를 무너뜨린 게 아닙니다. 로마를 살린 게 아니에요. 진짜 복음 가진 몇 사람을 통해서 로마를 살려버렸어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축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싸울 필요도 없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서서 영적 싸움한 자세로 그리스도 언약 속에 딱 있기만 하면 하나님은 역사하시게 돼 있어요. 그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가장 평안하게. 진짜 항상 이 축복이 걸음마다, 시간마다, 초마다, 날마다 체험되고 이루어 가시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이 예배 속에 또 특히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성도들과 우리 렘넌트들과 또 예배하는 우리 중직자들 머리 위에 하나님의 친히 손을 얹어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학업과 일과 가정, 사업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축복의 언약을 붙잡고 개인은 물론이요 교회와 시대를 바꾸는 언약의 대열의 주인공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증인으로 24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